네, 여기는 수원시 정자동이에요. 제가 잘 아는 가수님이 근무하시는 곳이죠. 7080 라이브 카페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한 30분 후에 또 지인 몇 분들과 이제 모임이 있는데 이제 영상을 찍어도 좋다고 사장님이 말씀하셔서 제가 찍고 있어요. 뭐 연말 모임이나 뭐 이렇게 동창 모임이나 뭐 각종 이렇게 모임들이 있으면 수원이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. 오픈은 6시 같아요. A 플러스 4층에 있어요. 몇 년 전에 낮에도 와본 적이 있는데 밖에 오늘은 야경도 그리 나쁘진 않네요. 추억의 팝송. 여기서 멋진 가수님하고 즐거운 시간도 가지시고요. 엄청 넓어요. 제가 제일 먼저 왔어요. 수원시 정자동 중심상가에 있고요. 4층 A 플러스 7080 카페입니다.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신 유튜버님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